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류 문명의 발상지가 어딘가? 이 내용에 대해서 많은 연구를 해보고 또한 여러 가지 비교, 검증을 해봤습니다. 우리 한국의 역사서에 삼국유사라든가 삼성기라든가 단군세기 책을 보면은 천산을 중심으로 비씨 칠천백구십구 년에 나라를, 환국 나라를 열어서 이, 이 환인씨, 환인씨가 삼천삼백일 년간 천산을 중심으로 나라를 통치했다는 사실이 있고, 여기서 열두 개 나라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슈메르국, 슈밀리 문명을 일으킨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일으킨 슈멜리 문명도 한국에 포함되어 있다. 즉 다시 말씀드려서 한국의 열두 개 나라 중에 하나가 서양 문명을 일으킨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근원인 슈밀리국이 바로 우리 한국에 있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천산을 중심으로 이렇게 삼천삼백일 년간 또한 사량의 체계는 육백국 육만세라, 육만 년이라는 그러한 역사 시대가 있었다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환웅시대 때 천산에서 내려와서 바로 환웅천황이 비씨 삼천팔백구십팔 년부터 천오백육십오 년간 삼이산 중원 대륙 에덴 동산 바로 아래 유소씨가 삼이산을 중심으로 터로 잡아서 나라를 통치했고, 태호복계씨가 중원 대륙의 아홉 개 주를 통치해서 물 관리를 했던 것이고, 또한 제곡고신씨는 아사달, 사천성에 있는 아사달의 자리를 옮겨서 바로 비씨 이천사백사십일 년에 단웅의 예, 나라를 통치했고, 그 아들 요 단군 왕검이 이 아사달에서 분주 평양, 황하강 옆쪽에 있는 평양으로 나라를 옮겨서 비씨 이천삼백삼십삼 년 조선이라는 나라를 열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세계 사 대 문명권의 중심이었던 바로 환국, 이 천산 문명권에서 동이 문명권과 인더스 문명권과 그리고 메소포타미아 문명 그리고 이집트 문명이 점차적으로 발생했다는 내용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국의 찬란한 역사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 이 환인시대 비씨 칠천백구십구 년부터 이 세계 문명의 발상지인 이 환국, 바로 이 에덴 동산에서 이 바로 파나르산, 파나르산 옆에 에덴 동산에서 천산과 곤륜산 사이에 있는 것이죠. 우리의 견우와 직녀의 설화가 여기서 발생됐고, 또한 삼천세계, 삼천세계라는 것은 환국시대가 삼천삼백일 년이기 때문에 삼천세계라도 말하는 것이고, 또한 수많은 물이 흐르기 때문에 은하수가 여기서 흘러내리는 그런 전설도 있고, 에덴동산, 여기가 바로 창세기의 성경에서 말하는 에덴동산의 근원지기도 합니다. 세계 사 대 강의 근원지기도 하는 것이죠. 이 파미르 고원, 바로 파미르 고원의 아리랑 고개가 있습니다. 우리 과거 선조들이 고구려나 신라 때 아리랑 아리랑 이 노래를 부르면서 파미르 고원을 넘나들면서 이 내려오는 전래 우리의 전통 민요죠. 이 아리랑 노래가 여기서 발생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 황국민족 이동표는 바로 황상기 선생이 미국의 학자 코벨 박사와 함께 중원 대륙을 누리면서 이쪽을 전부 다 샅샅이 답사하면서 그렸던 이 지도입니다. 한국 역사개론책에서 발췌한 내용인데, 천산산맥, 파나르산 바로 이쪽 천산산맥에서 한국이 열었고, 이 요거는 이 연대가 제가 칠천백 비씨 칠천백구십구 년으로 정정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환웅시대, 환웅시대 삼천팔백구십팔 년으로 정정했습니다. 이 환웅시대 삼이산에 이렇게 나라를 열었고, 그리고 아사달, 아사달의 비씨 이천사백사십일 년 제곡고씨가 바로 단웅 제곡고씨가 이쪽에서 나라를 운영했고, 그리고 평양 요 단군왕검, 그러니까 제곡고신씨 아들 단군 왕검이 바로 이쪽 평양으로 비씨 이천삼백삼십삼 년에 나라를 열어서 조선이라는 국호를 열었던 것입니다. 이 아사달은 단군 왕검인 제요 도당씨의 탄생지이며 황제의 증손자였던 거불당 환웅, 즉 제곡고씨, 단웅의 요 단군왕검의 아버지인 제곡고씨의 도읍지이다. 요 단군왕검은 조선을 건국하였다는 것이죠. 아사달에서 옮겨서 지금 분주평양인 평양으로 도읍을 옮겼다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바로 민태 박사의 내용을 발췌했습니다. 아사달은 청룡산을 말하며 일명 신강산에서 사천성 지방을 말하기도 합니다.
이 아시다르산이라고 부르면 총룡산에서 시원한 탐리 목사하 타리무스하를 총룡하라고 부릅니다. 서구인들은 아사달, 아시다르 또는 오사달 또는 무스타라고 부르는데 이러한 명칭은 아이테, 알타이어에서 변음되어 유래했다고 하였습니다. 아사달은 단웅, 즉 제곡권씨가 비씨 이천사백사십일 년경 도하였던 곳이 바로 이게 당국이라고 합니다. 서양 사람들은 당국의 후손들을 아브라함이라고도 합니다. 예, 이 분이 바로 왼쪽에 코벨 박사, 그리고 오른쪽에 바로 황상기 선생이 중원 대륙을 전부 답사하면서 예, 지도를 그렸던 것입니다. 예, 코벨 박사는 아주 한국을 매우 사랑했기 때문에 십 년 동안 머무르면서 한국의 예, 이런 역사라든가 전통 문화를 연구했던 분이고, 이 지도가 바로 황상기 선생이 그린 한국 민족 이동표인데, 바로 코벨 박사하고 존 카터 코벨 박사와 황상기 선생이 직접 중원 대륙을 답사하면서 이렇게 지명을 찾았던 것입니다. 이 지도를 보시면은 천산에서 우리 환국이 출발했고, 삼인산에서 환웅시대가 열렸고, 아사달에서 제곡고신씨가 나라를 열었고, 이 아사달에서 옮겨서 바로 요 단군왕검 제일 대가 평양에 도읍을 정하면서 바로 조선이라는 국호를 열었던 것입니다. 이 황상기 역사개론 책에서 발췌한 내용을 좀 수정해서 이렇게 다시 그래픽 해봤습니다. 비씨 칠천백구십구 년 환인시대, 그리고 유소시 때 비씨 삼천팔백구십팔 년부터 환웅씨가 삼이산을 중심으로 나라를 열었고, 제곡고신씨는 바로 단웅, 요 단군왕검의 아버지가 이쪽에 나라를 열었고, 요 단군왕검이 여기서 다시 옮겨서 비씨 이천삼백삼십삼 년에 조선이라는 나라를 개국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수많은 사서에 보면은 바로 이 이시쿨호 세계의 모든 예, 생명의 탄생지이자 이쪽 아래 바로 최초로 한국의 기원지 바로 황국시대 환인씨가 삼천삼백일 년간 혹은 육만 년간의 나라를 열었다고 하는데, 바로 이 천산을 중심으로 우리 한국의 역사가 출발했다는 사실을 알아야겠습니다. 아리랑 아리랑 이 노래도 바로 파미르 고원을 우리 선조들이 넘나들면서 불렀던 노래임을 우리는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분이 바로 코벨 박사입니다. 존 카터 코벨 박사.
천구백십 년에 태어나서 천구백구십구 년에 세상을 떠나셨는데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십 년 동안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연구했던 분입니다. 이거는 제가 다시 환인시대, 그리고 환웅시대, 그리고 단군시대 이 내용을 그래픽했던 것이고, 자, 천산을 중심으로, 천산을 중심으로 이렇게 해발 칠천이백 미터 다, 예, 넘는 이런 산들이 분포되어 있죠. 자, 천산과 곤륜산 사이에 에덴 동산이 있고, 여기에 세계 사 대 강의 근원지가 있고, 아리랑의 기원지인 파미르 고원 아리랑 노래와 그리고 견우와 직녀의 전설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이 지역, 바로 타칼레 사막 타림 분지, 이 판나르산 이 분지에서 우리의 선조들의 역사적인 내용들이 전래되고 있습니다. 바로 아리랑, 그리고 견우와 직녀 이야기, 은하수 이야기, 삼천세계, 바로 여기서 다 유래됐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한국의 옛날 고대 환인시대 때 그리고 단군시대 때 이 돌멩이 culture 문화가 세계 곳곳에 분포되었다는 내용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이분이 바로 우리나라 최고의 학자 임민태 박사입니다. 수많은 사고전서, 죽석인연 산해경, 그리고 중국의 이십오 사 등 수많은 내용을 바탕으로 환경책을 저술해서 미국의 하버드대나 미국의 국회 도서관에 이 책이 지금 있습니다. 우리 한국의 기원은 천산을 중심으로 환인시대가 비씨 칠천백구십구 년에 출발했고, 바로 삼위산을 중심으로, 삼위산을 중심으로 환웅시대가 천오백육십오 년간 있었고, 그리고 아사달과 평양을 중심으로 비씨 이천삼백삼십삼 년 요 단군 왕검이 나라를 열어서 조선이라는 나라를 열어서 삼만리의 영토를 통치했다는 내용을 수많은 문헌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이 지도는 바로 고구려 지도, 고구려 지도가 이렇게 광활한 중원 대륙을 지배했던 것이고, 요 투르판에서 발견된 수렵 무늬 인화견, 이 내용에 보면은 그려져 있는 내용이 바로 고구려의 이 아주 씩씩한 활을 쏘는 그런 말을 타고 그러한 내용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한국의 찬란한 내용의 역사를 우리는 인식해야 되겠습니다. 자, 고구려의 시원, 투르판, 백제 시원, 삼국유사의 하남 위례성, 삼국사기, 삼국유사의 백제 개국 금마산, 삼국유사와 삼국사기에는 이렇게 두 개의 백제 도시를 표기하고 있으며 서주는 서라벌입니다. 자, 고구려 이 지도를 보면은 고구려는 이렇게 광대한 중원 대륙을 차지하고 있으며 당나라는 이쪽에 있었고 신라 그리고 백제는 이쪽에 있었습니다. 이때가 사 세기에서 칠 세기 정도의 지도입니다. 자, 태조 왕건이 중원 대륙 사천성 성도에서 구백십팔 년에 초강으로 나라를 열었습니다. 이 지도보다 더 고려가 큰데 어쨌든 간에 신라 경순왕이 경주 돈황에서 항복을 해서 결국은 통일신라가 고려에 병합되는 그런 내용이 있고, 자, 인터넷 찾아보면은 이렇게 태조 왕건 묘가 이렇게 있습니다. 사천성 성도에 이렇게 다 비치되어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발굴해서 천구백육십이 년에 차이나에서 문화재로 지정하여 보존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